노자 13장. 총욕약경 귀대환약신. 하위 총욕약경. 총위하 득지약경 실지약경. 시위 총욕약경. 하위 귀대환약신. 오소희 유대환자 위요유신. 급오무신 오유하환. 고 기위 신이 천하자 가이 기천하. 에이 신이 천하자 가이 탁천하. 총애를 받거나 욕을 당하거나 놀란 것 같고 큰 환란을 자신처럼 귀중하게 여긴다. 총애를 받거나 욕을 당하거나 놀란 것 같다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 총애를 받으면 남의 아래의 사람이 되는 것인데 총애를 얻어도 놀란 것 같고 잃어도 놀란 것 같다. 이것이 총애를 받거나 욕을 당하거나 놀란 것 같다는 말이다. 큰 환란을 자신처럼 귀중하게 여긴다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 나에게 큰 환란이 있는 것은 내가 나 자신을 의식하기 때문이니 내가 나 자신을 의식하지 않게 된다면 나에게 무슨 근심이 있겠는가? 그러므로 자신으로 천하 위하기를 귀중하게 하는 자라면 천하를 맡길 수 있고 자신으로 천하 위하기를 사랑하는 자라면 천하를 부탁할 수 있다. 14장. 시지불견 명활이. 청지불문 명활희. 박지부득 명활미. 차삼자 불가치힐 고혼이위일. 기상불교 기하불매 승승해 불가명. 복기여 무물. 시위 무상지상 무물지상. 시위 홀황. 앙지불경기수 수지불경기후. 집고지도 이어금지유 능지고시. 시위도기. 보아도 보이지 않는 것을 평이하다고 이름 붙이고 들어도 들리지 않는 것을 성글다고 이름 붙이며 만져보아도 느껴지지 않는 것을 은미하다고 이름 붙인다. 이 세 가지는 어떻게 분별할 수 없으므로 뒤섞어서 하나로 여긴다.
그것은 위로 빛나지도 않고 아래로 어둡지도 않으면서 줄처럼 이어지고 있어 무엇이라고 이름 붙일 수 없는데 아무것도 없음으로 되돌린다. 이것을 형태 없는 형태, 사물 없는 모양이라고 말하며 이것을 황홀한 것이라고 말하니 맞이해도 그 앞을 볼 수 없고 뒤따라가도 그 뒤를 볼 수 없다. 옛날의 도를 가지고 현재의 있는 것을 다스리면 옛날의 시작을 알 수 있다. 이것을 도의 핵심이라고 한다. 15장. 고지 선의사자 미묘현통 신불가식 부유불가식 고 강위지용 예 약동섭천 유 약외살인 엄 약객 환 약빙장석 돈해 기약박 광해 기약곡 돈해 기약탁 숭능 타기정지 서청 숭능 아니구동지 서생 보차도자 불욕영 부유불령 고능폐 불신성. <coughs> 옛날에 훌륭한 선비는 정미하고 심오하며 현묘하게 통달하여 깊이를 알 수 없었다. 오직 알 수 없기 때문에 억지로 다음처럼 형용한다. 머뭇거리는 것이 겨울에 내를 건너는 듯하고 멈칫멈칫하는 것이 사방의 이웃을 두려워하는 듯하며 조심스러운 것이 손님인 듯하고 풀리는 것이 얼음 녹듯이 하며 돈독한 것이 촌사람 같고 텅 빈 것이 골짜기 같으며 뒤섞인 것이 흐린 물 같다. 누가 흐린 것을 참고 가만히 있으면서 서서히 맑아지게 하겠는가? 누가 편안하게 있는 것을 참고 오래도록 움직이면서 서서히 무엇인가 나오게 하겠는가? 이 도를 보존하고 있는 자는 채우려 하지 않는다. 단지 채우지 않으므로 낡은 것을 참고 아무것도 새롭게 이루지 않는다. 16장. 치허극 수정독 만물병작 오이광기복 부물우는 각기 각복 각복 귀기근 기근왈 정 정왈 복명 복명왈 상 지상왈 명 부지상, 망작흉, 지상용, 용내공, 공내왕, 왕내천, 천내도, 도내구, 몰신불태. 비어있음에 도달하기를 지극하게 하고 고요함을 지키기를 돈독하게 하라. 만물이 함께 일어나면 나는 이것으로서 만물이 되돌아가는 것을 살핀다. 만물이 성대하게 되면 제각기 자신의 근본으로 되돌아간다. 근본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고요함이라고 하고 고요함은 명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하며 명을 회복하는 것을 항구함이라고 하고 항구함을 아는 것을 밝음이라고 한다. 항구함을 알지 못하면 함부로 흉한 일을 저지른다. 항구함을 알면 모든 것을 포용한다. 모든 것을 포용해야 공평하고 공평해야 왕이며 왕이어야 하늘이고 하늘이어야 도이며 도이어야 오래 지속되어서 죽음까지 위태롭지 않다.